네, 안녕하세요. 저라는 사람이 누군지 좀 말씀드리려고, 나름 좀 검증된 사람입니다. 메가스터디라는 학원에서 지금도 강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제 학원을 좀 차려서 지금 여기 이 층에 제가 좀 학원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중학교 때 보통 몇 점 맞죠? 보통 이제 구십 넘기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죠. 그 팔십구 점을 맞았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 등급은 확보를 합니다. 그러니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중학교에서 자기 객관화가 안 된 경우가 많아요. 그럼 어떤 사례가 많냐면 아이가 영어를 잘하는 편이었는데를 많이 해요. 객관화가 안 돼 있는 거죠. 너무 쉽게 내니까. 고등학교랑 중학교 영어랑 좀 차이가 있다. 요거를 좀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수능특강 영어 듣기라고 해서 서술형을 듣기에서 활용을 해요. 그래서 애가 영어를 듣고 그 들은 내용을 요약해야 돼요. 그래서 빈칸을 뚫어놓고, 그러니까 이거는 어법적인 능력보다는 독해적인 능력이 중요하고 듣기적인 능력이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달달달 암기로 안 돼요. 달달달 암기는 안 됩니다. 고등학교 가서. 미리 말씀드리면 하남고가 압도적으로 가장 양이 많습니다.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시험 범위라고 나와 있거든요. 이번에 나간 게 이천이십이 년 유월 모의고사랑 올림포스 지문이랑 교과서 사, 오, 육 과 나갔습니다. 총 세 개 나갔죠? 수능특강 영어 듣기 여섯 개 세트. 이것도 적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딱 봐도 범위가 많아 보여요? 적어 보여요? 엄청 많아 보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암기할 양이 매우 많다고 보시는 게 많고요. 그리고 하나 더 포인트, 오른편에 변형이라고 나와 있죠. 단순 암기 한 대로 나오진 않아요. 기본적인 실력이 없으면 문제를 못 풀도록 문제를 내버리는 거죠. 본인이 봤던 단어, 본인이 봤던 어법 그대로 나오지 않아요. 변형을 시키는 거죠. 총평을 말씀드리면 시험 범위가 가장 많아요. 앞으로 비교할 학교에 비해서. 그리고 어법의 비중이 큽니다. 듣기도 서술형에 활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이런 학교는 어때야 되냐? 암기만 잘해서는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실력이 있어야 돼요. 즉 평소 모의고사 점수가 좀 잘 나오는 친구가 유리하겠죠? 두 번째 보겠습니다. 풍산고. 이 학교가요, 영어가 너무 더러워요. <laughs> 그러니까 더러운 게 뭐냐면 문제를 정말 이거 문제를 어 너무 막 어법적인 문제를 많이 내고, 그리고 서술형도 보시면 다 영작이에요. 심지어 고치시오를 많이 내요. 어법을 그냥 맞냐 틀리냐를 고르는 게 아니라 그거를 찾아서 고치시오까지 문제를 내고요. 자, 모의고사 유인물을 따로 줘요. 영문, 소설, 외부 지문 줍니다. 교과서 삼, 사과. 아까 하남고에 비하면 약간 양이 줄어들었죠, 한 과가. 그래서 하남고가 확실히 많긴 많아요. 그래서 풍산고는 많은 편. 그래서 하남고와 미사고 사이 정도로 보시면 돼요. 서술형의 난이도가 조금 더럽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모의고사, 어법 둘 다 중요하지만 만약에 어떤 학생이 유리하냐라고 한다면 모의고사 점수는 안 나오지만 어법은 너무 자신 있어. 암기하는 거 좀 할만해. 대략적으로 독해 몇 문항만 커버를 하면은 풀만하거든요. 이게 여러분들 잘 보시면요, 어머니들 학원도 중요하고요, 학교도 중요한데요, 아이가 중심이 돼야 돼요. 그 아이가 도대체 어떤 자질을 가지고 있고 어떤 게 유리한지를 따져보고 여러 가지를 맞춰본 다음에 가야지, 여기서 아이를 빼놓으면 안 돼요. 이런 거예요. 암기하는 거 너무너무 싫어해요. 근데 어떻게 하다 풍산고를 갔어. 이 친구 영 포기하게 돼요. 다 영작 암기하시고 이거잖아요. 그렇잖아요. 오늘 좀 미사고를 많이 미시던데, 그렇죠? <laughs> 그래서 미사고를 어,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예. 밑에 시험 범위 볼까요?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구월 모의고사인데요. 어, 심지어 이것도 다 내지 않아요. 스물한 지문만 뽑아줍니다. <laughs> 그리고 외부 지문 두 세트인데 모의고사 두 지문 정도로 보시면 돼요. 어, 그러면은 그냥 모의고사 스물세 지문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암기할 양이 확 줄어들죠? 교과서 몇 과 나가요? 약 육 과가 나갔다는 건 여섯 개가 나간다는 게 아니라 한 과만 나간 거예요. 아까 하남고 몇 과, 몇 개 나갔죠? 와, 세 개. 여기 한 과 나가요. 할만하죠. 어? 어법 문항도 생각보다 별로 없어. 변형시키지만 우리 아이는 모의고사 잘 나오거든요. 그럼 할만해요. 서술형의 비율이 좀 적은 편이고요. 모의고사 유형으로 좀 출제가 되다 보니 평소 모의고사 점수가 높다면 좀 유리한 학교가 될 수 있습니다. 변형의 느낌이 뭔지 모르실까봐 제가 하나 가져왔어요. 여기 이 번이요. 그 sufficient이라고 나왔거든요. 요게 원래 본문에는요, adequate. 둘 다 뜻이 뭐냐면 충분한 이란 뜻이에요. 그러면 이제 중학교 때는요, adequate 이라고 암기를 하면은요, 그냥 adequate이 나와요. 근데 이제 그렇지 않아요. sufficient으로 바꿔버려요. 그러면은 이 adequate하고 sufficient이 같은 의미라는 걸 알아야 되겠네요. 그럼 단어 공부를 할 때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하는 게 유리할까요? 유의어 좋죠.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유의어가 중요하다. 이렇게 좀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시 이 세 학교의 공통점 좀 보셨나요? 아무튼 이 세 학교로 가려면 요걸 잘하면 유리하다. 모의고사. 지금 중학교 때 기본적으로 실력을 잘 쌓아놓고 수능 모의고사 점수가 좀 잘 나올 수 있는 구조를 만든다면은 어떤 학교를 가도 거기에 맞출 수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건 단어 학습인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유의어 위주로 하셔라. 그러니까 저도 이제 답답해서 이제 매번 말씀을 드리는데 좀 이게 민망할 수도 있는데 제 사진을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아니, 좀 혐오스러우시지 말. 이게 원래 제 몸이에요. 근데 제가 이게 몸이 좀 바뀌었습니다. 좀 보이시죠? 네, 지금 몸 보여드릴게요. 어, 이렇게 바꿨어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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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보다는 어떻게. 이제 운동을 하다 보면은 매일매일 나와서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한 이 년 동안 저도 센터에 가잖아요. 그분 몸이 똑같아요. 근데 저보다 더 열심히 하세요. 그러니까 운동이요, 하루에 한 시간 하냐 두 시간 하냐 이게 다가 아니에요. 한 시간을 해도 어떻게 운동을 하냐가 중요하죠. 저는 그 한 시간을 운동할 때 미친 듯이 하거든요. 공부도 마찬가지예요. 고등학교로 가면은요, 양보다는 질로 가셔야 돼요. 얼마나보다는 어떻게가 중요하다. 단어를 외울 때도 백 개냐 이백 개냐 삼백 개냐 중요하죠. 근데 제발 유의어를 같이 학습해 주셔라. 오십 단어만 외워도요, 유의어를 잘 공부를 해주잖아요. 아까 어휘 변형 보셨죠? 그거 다 풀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그런 애들 생각보다 별로 암기 안 한 것 같은데 맞춰요, 문제를. 유의어 위주로 학습을 해주면요, 변형을 시켜도 거기에 대응할 수 있는 단단한 힘이 길러지겠죠. 이 밸런스라고 하는 거는 학생 좀 약점에 맞게, 본인이 어디가 부족한지에 맞게 좀 수업을 듣고 밸런스 있게 병행을 해야지, 그냥 학원에서 깔아준다고 그냥 막연히 맡기시면 나중에 후회를 합니다. 가끔가다 질문을 하는 게, 어이, 뭐 소규모 학원도 있고 대형 프랜차이즈 학원도 있고, 대형 학원의 문제점은 뭘까요? 어머님도 항상 물어보잖아요. 한 반에 아이 몇 명 있어요? 어, 일 대일 관리가 좀 잘 안 되는 느낌이에요. 그쵸? 기본적으로는요, 아이 관리도 되고 정보 싸움도 잘하는 학원에 보내는 게 유리한데, 전반적으로 모든 학생은 학원이 좀 유리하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어요. 대형 학원도요, 제가 지금 메가스터디에서 강의하잖아요. 똑같이 여기서 수업하거든요. 저 메가스터디 있을 때 관리 안 해요. 제 학원이니까 관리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잘 따져보시고 가셔야 된다. 판별법을 말씀드릴게요. 기출 문제를 좀 인쇄하시면 좋습니다. 뭐 하남고 문제를 실제로 뽑아놓고 학원에서 받고 있는 변형 문제를 좀 상세 비교를 해보는 거죠. 이제 우리가 현명한 소비자가 돼야 돼요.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생각보다 신경 안 쓰는 학원이 너무 많아요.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게 이런 것들은 좀 따져보셔야 된다. 그래서 미리 이런 걸 좀 알고 대비를 한다면 아무래도 좀 도움 되시지 않을까 준비를 했고요. 오늘 설명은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